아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부산 시민의 발을
고치는 사람들의 이기사입니다.
최기사.
안녕하십니까, 이기사입니다.
아, 예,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하는가요?
오늘은 실내 히터가 지금 작동을 안 해서 한번 확인차, 확인해보고 어떻게 수리를 하려고 합니다. 아니, 일단 연장은 뭐 십자 드라이버랑 뭐 대충 뭐 이렇게 필요하거든요. 이게 십자, 이게 피스에 끼인 먼지를 이렇게 빼내기 위한 송고, 네, 대충 이, 이 정도 있으면 됩니다. 지금 걸려있는 피스들을 다 분해시킬 겁니다. 전선만이 아니라 이렇게 이게 릴레이, 릴레이 같은 것도 이렇게 달려있고 여기서 이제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.
음. 네, 작업 시간은 얼마 정도 걸리나요?
보통 이게 딱 확실히 이게 이 잘못이 확실하, 확실하다 이러면은 대기 시간에, 버스 대기 시간에 이제 작업이 가능합니다. 보통 한 이십 분?
음.
이런 키가 하나하나 다 달려 있거든요. 이런 키도 이렇게 다 빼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분해를 다 했습니다. 이제 모다를,
어떤 게 못한가요?
이게 모다입니다. 이게 보이는 게 가운데 이게 그 히터 라제다고, 라제다에 이제 연결되어 있는 부동액 호수, 이렇게 여기서 이제 열을 발생시켜서 이 팬으로 공기를, 바람을 일으켜서 이렇게 따뜻한 바람을 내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
어, 어,
이제 모다를 이렇게 들이셔내고 이 모다만 바꿀 겁니다. 지금 들고 온 새 모다고 이게 달려있는 고장난 모다입니다. 이거만 이렇게 바꿔치기를 하고 할 겁니다. 그래서 이쪽에 이제 장착을 한 작업을 할 건데 이거는 둘이서 해야 됩니다. 혼자서 하긴 어렵, 어렵기 때문에. 이 모양 그대로 올려야지, 반대로 이렇게 돌려, 돌려버리면은 이게 공기가 역방향으로 들어가서 절대 안 됩니다. 이렇게 꽂으면 여기에 턱아리가 생기거든요. 그 그대로 잡아버리면 <laughs> 그대로 잠가버리면 이게 도는 게 무리가 있기 때문에 와샤를 이렇게 꽂아줘야 됩니다. 불량이던 모터고 이게 새로, 새로 들어온 새 모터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팬, 팬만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바꿔, 바꿔치기를 하는 겁니다. 이 배선이 팬에 안 걸리도록 완전히 빼내야 됩니다. 이렇게 대충 넣었다고 생각하고 집어넣으면은 배선이 팬에 걸려서 피복들이 다 갈려가지고 나중에는 합선이 돼서 뭐 휴즈가 나가든지 그 심하면 이제 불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배선이나 전기는 이렇게 조심히 다뤄야 됩니다.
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킵니다.
이제 안 돌아가서 모타 문제로 확신을 해서 모타를 바꿨습니다. 이게 이제 히터 저항이라고 하는데 이 문제 없고 모타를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겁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잘 돌아갑니다.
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끝이 나는 건가요?
그렇죠. 이제 확인, 확인 작업해서 모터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된다면은 이제 더 이상 뭐 손볼 건 없죠.
음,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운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시민들이 따뜻하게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겁니까?
그렇죠. 겨울에 이렇게 모터가 안 돌아가면은 안에 진짜 굉장히 춥거든요. 모터가 중요합니다. 우리, 우리 이제 부산버스를 이용하시는 승객분들의 따뜻함을 책임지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부산버스를 이용해주시는 승객님들도 감사합니다.